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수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섭리인 여러분, 하나님 역사 앞에 정말로 귀하고 귀한 소중한 섭리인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해가 돋았습니다. 여기는 여의도 한강 공원입니다. 해보러 왔는데 구름이 잔뜩 껴서 해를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 사람들이 해를 보려고 많이 모였고 많은 곳에 갔을 것입니다. 해를 보면 참 기분이 좋죠. 해를 보지 못하더라도 해는 떴습니다. 구름에 가려져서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셔도, 하나님이 사랑하셔도 사람이 마음속에 구름이 가득 차 있으면, 안 좋은 마음으로 가득 차 있으면 첫 번째 무관심이죠. 무관심이라는 구름이 잔뜩 끼어 있으면 하나님을 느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마음의 소리에 마음으로 그 소리를 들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셔서 어떻게 역사를 감행하셨는지, 우리 인간들에게 어떠한 능력을 주셨는지, 우리 인간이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 같지만 우리 인간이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내 안에 있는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내 안에 하나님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어떻게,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으며 볼 수가 있겠습니까? 부모가 자식에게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네 안에 있다. 내가 너와 늘 함께할 것이다. 너와 늘 동행한다. 어린아이가 이 말의 뜻을 알 수 있겠습니까? 부모가 어떻게 내 안에 있지? 네, 성장하면 알 수 있지 않겠어요? 아, 맞구나. 부모님이 나를 낳으셨구나. 부모님의 그 피가 내 몸속에 흐르고 있구나. 부모님의 사상과 정신이, 성격이 내 몸속에 있구나. 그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물의 영장으로 창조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했다 했습니다. 하나님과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를 이렇게 남녀로 창조하셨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을사년. 푸른 뱀띠라고 합니다. 푸른 뱀. 아주 지혜롭고 총명한 뱀이라고 합니다. 뱀띠 있습니까? 뱀띠. 작년에는 용띠였고 올해는 뱀띠인데, 뱀띠 섭리는 더더욱 지혜를 발휘하시길 바랍니다. 지혜 하면 뱀입니다. 뱀처럼 지혜로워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뱀이 지혜롭지 못하고 사악하게 되면 하나님의 뜻을 꺾을 수 있습니다. 창세기에도 나오죠. 에덴 동산에 뱀이 하와를 통한 하나님의 역사를 꺾었습니다. 죄인되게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출애굽 역사 때, 모세 시대 때 신광야에서 또 뱀이 등장합니다. 불뱀이 수많은 사람을 죽였습니다. 모세가 만든 놋뱀을 보지 않으면 살 수가 없었습니다. 모세의 지팡이에다가 놋뱀을 만들었죠. 그 놋뱀을 보아야지만이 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계보건기구 마크가 지팡이에다가 놋뱀이 걸려 있습니다. 아마 그것을 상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뱀은 치유, 신유의 은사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불을 상징하고 지혜를 상징합니다. 새해가 왔으니 이제 새로운 출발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새로운 마음을 먹지 않으면 새로운 출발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작년 한 해 묵은 때를 다 저버리고 후회하지 말고 미련을 두지 마시고 오늘 첫 날이니까 새롭게 출발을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희망찬 마음으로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분명히 할 수 있다. 나는 올 한 해 하나님을 정말 사랑할 거야. 하나님을 정말 잘 믿을 거야. 정말 큰 믿음을 가질 것이야. 그리고 사람에게 더 잘해야지. 사람을 더 존중하고 사랑해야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나와 인연이 된 사람이 있습니다. 같이 함께 말씀에 떡을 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형제 자매들이 있습니다. 마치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인연들은 정말 고귀합니다. 서로 위해주고 섬겨주고 고개를 숙여야 합니다. 존중해줘야 합니다. 올 한 해 그러한 마음으로 한번 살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아마 많은 복이, 많은 축복이 그림자처럼 동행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월 일일입니다. 일월 일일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무 변화가 없습니다.
그저 아, 날짜를 모르는 사람들은 그저 해가 떴고 해가 솟았구나, 해가 지고 해가 솟았구나 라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저희들은 해가 바뀐 것도 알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렇게 간다는 것을 또 알고 있습니다. 해 같은 하나님을 우리는 모시고 섬깁니다. 날마다 진리를 받아들이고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고자 합니다. 올 한 해 이천이십오 년 바이블 미디어를 향한 하나님의 크나큰 뜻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소서. 회복의 역사가 온전히 일어나길 원합니다. 요셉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기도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